재밌겠는데?
뭐 장신 사람. 아, 이 패가 씨.
다크메터요?
더 센 게 있다고.
아 근데 얘 전투 데미지 절반이지.
빰빰빰빰빰빰빰.
빰빠밤빠밤빠밤.
생각해.
그럼 예.
선턴이죠?
용감한 그 아씨. 야, 솔직히 이거 제한감 아니냐? 어리석은 매장 버전 2잖아. 야, 나도 라이트로드의 영묘 같은 거 있었어 봐. 울프 버리고 울프 버린다니까?
야수전자의 영묘 버려.
야수전사의 영묘 막 그런 거. 아, 너무 사기야.
백령하고
봐봐. 백룡 버리고 또 이제 그 백석 버리겠지. 봐. 그러면 벌써 그냥 두 장 빼고 하면은 레벨 8 부활의 복음으로 살리고 하면은 바로 8축 나오는데 그러면은 엑조 아백룡이 비싸잖아.
태고의 백석. 그럼 백룡 덱 하세요. 그건 내 할 바 아니고.
아백룡이 비싼데 어떻게 짜냐.
너 사.
트레이드인 백령을 버리고 두 장 들어.
이제 봐봐, 버리잖아. 두 장 들어가면 여기 부활의 복음 하나 있겠지. 복음 하나 있으면 이제 볶아 먹겠지. 강호의 복음은 어디 있는가 하면서.
이제 때가 왔다. 욕탐.
앗! 앗! 우라라. <laughs> 나 공룡덱에 우라라 있는데.
우라란 어디로 갔는가? 강호의 우라란 어디로 갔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 이거 허미퍼플 해도 되나요?
빨리 쳐, 빨리 쳐.
<laughs> 허미퍼플!
일곱, 여덟, 아홉, 열. 10장 버리고 제외하고 두 장 들어.
허미.
자, 드래곤 자각의 선율.
아, 나 퍼플 걸 본 것 같아.
<laughs> 영령을 버리고
도대체 얼마큼 덱을 갈 거야?
<laughs> 백룡 아백룡 패로.
야메로!
그만해.
덱이 벌써 <laughs> 이렇게 얇습니다, 여러분.
야, 덱이 얇아졌어.
좋았어요.
저 라로냐?
이 40턴만 버티면 이긴다. 40턴 버티면 내가 이긴다.
사실상 필요 없어. 그 전에 끝나 이건.
그날 끝나. 아, 빵이가 오랜만에 하니까 그걸 모르네. 덱이 다 떨어지면
어?
사실 제가 엑조락인데 모르네.
별로 중요한 카드가 많이 떨어지지 않았어.
허밋 퍼플.
흠이 아백룡 소환?
예. 아, 못 봤어. 재정.
어, 야, 예패 백룡 있어. 내가 알려줄게.
아,
백룡 있어. 내가 알아냈어.
알았어. 천하가 보고 네가 봤는데
호미퍼플이 알아냈어.
부활의 복음.
이거 읽어야지. 아, 살짝 이탈리아.
완벽한 독일어였다.
뭐?
독일 사람이야도 아 이건 부활의 복음이군 할 거야.
엑시즈.
뭐 너 남부 고지대어 있냐?
엑시즈.
예.
<laughs> 다 고지대.
야, 남부 고지대어랑 북부 고지대어랑 다르다고.
야, 거기서 세 장을 더 갈고 있어.
야,
야, 얼만큼.
전, 태,
너의 덱은 이미 제로야. 그만 가라.
아.
이제 특수 안 할 테니까 증지 제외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태고의 백석을 하나, 두 개 발동해서 영영 영영.
용감한 그대.
<laughs> 오, 맙소사.
첫 턴에 모든 걸 걸었어.
저거 이제 디코드 토커 나오면 된다. 나 같으면 디코드 토커 샀다.
없어.
나 같으면, 아, 내가 빌려줄게.
안돼.
디코드 토커 한두 번 소환해봐.
턴 엔드야.
엔드?
엔드야.
End phase니까 나왔지 제가.
이래서 유알못이란, 어? 나 같으면 말이다. 어? 디코드 토커를 뽑았을 것이야. 드로우. 이게 왜 나오냐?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죠.
용감한 그대 천사와 같이 소년이야 신화가 되어라.
특수 못하죠?
아, 괜찮아.
엑조드 프레임 없으면 내가 이겨.
저거 근데 맞으면 뒤지잖아.
뒤지지.
아, 야, 잘못했다. Surrender 치겠습니다.
왜요?
아, 패 죽은 자의 소생인데. <laughs> 역전부터 먼저 썼어. 야, 서서, 야, 서서 한 번만 살려. 아,
내 기억에 그 턴임.
맹세 효과였던 것 같은데.
그리고 나 아백룡 소환한 적이 없어가지고 너 못 써.
백령이 있잖아. 백령도 묘지 없어?
아니다.
아니 백룡 소환해봐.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백룡 소환해도 그냥 500 데미지 받고 나 보금 쓰지.
해서 맙카드 버리고, 해서 맙카드 버리고 덱에서 원더완드 가져가겠습니다.
어 맞아. 아예 턴제 아니야.
뽑으면 돼, 뽑으면 돼, 뽑으면 돼.
엑조드 프레임?
두 장 들어.
어차피 넌 못 이겨.
엑조드 프레임 뽑으시든가. <laughs> 얘는 왜 아직도 여기 있어?
넌 엑조드 프레임을 쓰면 못 이겨.
아, 턴을 마치겠다.
드로우. 태그백석을 제외하고 아백룡을 패로. 패에 있는 <laughs> 백룡을 보여주고 아백룡 소환. 백룡 있나?
아껴둬.
안돼, 안돼, 난 인정할 수 없어.
머리 보금.
인정할 수 없어.
백룡 소환.
<laughs> 인정할 수 없어.
이런 절망스러운 상황이 다 있단 말인가.
열대 기대해라. 열대 기대해라.
<laughs> 살려주십시오.
이런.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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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무엇을 원하나? 무엇을 할 수 있지?
사장님, 한 턴만 봐주시면 제가 뭔가, 제가 한 턴만, 제가 한 번만 이기고 싶어요.
무엇을 할 수 있지? 뭘 원할까요, 시청자들이?
한 턴만 버텨주세요.
응? 이길 방법이 전혀 없어지는 카프리와 이길 방법이 주어지지 않은 카프리.
야, 한 턴만 버텨주면, 한 턴만 버티면, 한 턴만 스킵하면 되니까 두 배로 맞겠습니다. 어때요?
카프리만 맞지 않으면 재밌겠지만 여기서 카프리가 그냥 살아남는다면은 깨몽이겠지?
아,
깨몽이고 영상 수준이 너무 낮아지겠지?
그래, 뭐 영상 너무 짧으면 재미없죠?
그래, 한 턴 살려줘.
한 턴만 버티면 두 배를 받겠습니다. 한 턴만.
알겠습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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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마.
그러면은 뭐 할 게 없긴 하네요.
초용합 FGD. 초용합 FGD 뽑으면 이길 수 있다. 초용합 FGD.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초용합 FGD.
게임이 좀 이러면 안 되지만 엔드.
초용합 FGD. 아, 엔드라고 있겠다. 엔드라고 있겠다.
응? 잠깐만.
아이, 아이. 액션 플레이, 액션 플레이, 액션 플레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디아바운드. 이거 버리고 액션.
그거 아, 그래. 그래, 뭐 다크메터?
엑조드 프레임. 예, 예.
예.
여기 다리. 엑시즈는 다 묘지로 가야지 놈아.
음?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다리.
이길 수 있습니까?
예, 할 수 있습니다.
어?
저합니다. Draw phase죠.
하세요.
I win! Hey, ich bin wieder! <laughs> Yes! 잠깐만, 가만있어. 아무도 손대지 마. 알았어?
소 안 돼.
어.
아무도 손대지 마. 이길 수 있어.
안 돼. 안 된다고.
트래시패드 효과 발동. 벨러냐? 벨러냐? 벨러 없지? 효과 발동. 효과 발동. 하나, 둘, 삼.
음. 음.
<laughs> 하나, 둘, 좋았어. 아, 하나 더 없네요. 미안합니다.
하나 덜 해야지.
가만히 있어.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알았어?
하세요.
손대지 마세요.
하세요.
손대지 마세요. 나 지금 굉장히 예민하니까.
음. 음.
아, 생각을 해. 생각을 해. 내 친구야. 죽은 자의 소생. 소생, 소생, 죽은 자의 소생을 쓰겠습니다. <laughs> 이게 왜 웃기냐면요. 내 종류 다 다르다. <laughs> 예.
소환 성공. 체인.
안 돼. 못. 어, 왜?
왜 안 되죠? 예?
왜 안 될까요? 뭐가 안 되죠?
잠깐만요. 제가 뭘 본 거죠?
디리크로요.
아, 야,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이제부터 내 카드 손대면 다 범인이야, 알았어? 결국 내게 거짓말하고 있어.
뭐해? 오한마 가져와! 팔 잘라! 팔 잘라!
뭐해?
오한마 가져와!
팔 제외하자고.
야, 내 팔로 대신하면 안 될까?
기계작 가져와!
내 몸뚱아리로 대신하면 안 될까? 야, 한 번만 봐줘. 아, 진짜 한 번만 봐줘. 내 몸뚱아리로 봐줘.
아니요.
여러분, 이거 사실 금지된 내 팔이었습니다, 이게.
아니요. 아니요.
짜잔! 절대라는 건 없군요. 대부분 버그입니다.
이거 버그 아니야.
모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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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았어. 일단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아, 예, 보시면 안 되죠. 어딜 볼라 그래. 뒤질라고. 3, 4. 아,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하나, 둘.
뭐 2차원에서의 매장이라도 있어요?
네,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아, 진짜.
아,
수준 떨어져서 같이 딱지 못 치겠네.
허공에 뭐 리바이렐이라도 넣었어요? 할 거예요?
수준 떨어져서 딱지 같이 못 치겠어.
3렙은 있어?
스콜다드 효과 발동.
음.
이 카드를 릴리즈해서, 자, 자신의 봉인된 몬스터 한 장 릴리즈하고 이 카드를 특수소환할 수 있다.
음. 음.
이 카드의 공격력은 묘지에 있는 봉인된 이름 몬스터 하나 하나 <laughs> 3000 스콜다드 공격.
3천 하나 잡아. 보금.
아씨, 진짜 각오의 복급.
하나 더 있잖아.
야, 너 양심은 있냐? <laughs>
아니요?
네가 살려달래서 살려줬잖아.
너 진짜 양심 없는 놈이야.
야, 살려줬어.
엑조디아 공격. 야, 봤냐? 보금 2장 뺐다. 내가 인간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축하해. 이제 다음 턴에 엑조드 플레이로 때리면 이김.
아, 정말 수준 떨어져서 카드 못 해먹겠네, 정말. 내가 딱지 151 치면서 뉴비한테 그럴 수 있는 겁니까, 여러분? 이거 야, 뉴비한테 고인물 이렇게 하면은 뉴비 유입이 안 된다고.
151 150달은 했겠지 미친놈아. 너 딱지 150달은 쳤잖아.
아, end phase 효과는 발동할 거야, 임마. 내가 비겁해질 순 없다.
공격력 떨어져야지.
한 장 표로 가져오는 거였나? 하, 다 모았다.
<laughs> 다 맞다. 다 맞다. 하나는 여기 있지롱. 발이랑 팔은 여기 있지롱. 여기 있지롱. 몰랐지?
패는 아니야. 패야, 패 맞아.
My turn.
근데
파괴될 때 무슨 꿈을 꾸었느냐?
엑조디아를 모두 모으는 꿈을 꾸었습니다, 스승님.
그러는데 어찌하여 울고 있느냐?
제 패에 엑조디아가 3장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스승님. 정말, 아, 정말 마지막까지 정말 비겁하구먼.
뭐 아백룡 아니고 백룡이라고요? 너 죽었어.
어? 비겁하구먼 정말. 이렇게 지저분하게 딱 지칠 거야 우리? 뉴비한테 그러기야?
150달 된 뉴비도 있냐?
이래서
어? 인간도 10달이면 태어나는데 150달짜리가 뉴비 행세를 해?
야, 솔직히 디디크로우로 제외하는 건 좀 아니지 않냐?
백룡 2장 있고 3장 있구나.
아니지, 솔직히 말해서 아니지 않냐?
아니긴 한데 당했잖아.
아니지.
영령 공격, 백룡 공격, 다크메터 공격. 둘, 셋, 넷, 아홉 대요.
내가 진 게 아니다. 내가 진 게 아니다. 백룡.
아니 그니까 백룡이 왜 초비트로 덤벼?
아니 백룡에 왜 디디크로우를 넣냐고. 너 솔직히 말해.
너
백설 제거하려고 그런 거지.
원래 들어갔어.
뭐 원래 들어가 있어.
나 넣어놓고 덱 수정한 지 한 10달은 됐겠다.
원래. 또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아주 그냥. 입만 열면 아주 그냥. 와라. 나는 내가 비겁한 자한테 죽는 건 천추의 한이다.
너보다 덜 치겠냐 거짓말을. 너보다 덜 치겠냐.
야, 비켜치기 없이, 비켜치기 없이. 아, 계속 비켜쳐.
맞아 그냥!
아, 비켜쳤잖아.
엑조디아.
알았어, 알았어.
반칙이요, 비켜치는 거.
셋, 넷,
아, 야, 잊지 마자. 이제, 자, 이제 자르고, 이제 편집 자르고. 자, 다 맞았습니다, 여러분. 짜잔. 자, 고생했습니다.
헛살 너너의 얼미만 딱대.
이 씨불 놈들. 너희들 은혜를 원수로 갚다니. 너희들 봐, 너희 봐. 복음 3장 갖고 와, 이 새끼야. 독일제인데.
야, 더 때려 때려. 이성 이렇게.
아, 나는 이성.
여덟,
나는 종교에 맹신하잖아.
아홉.
너희들 언제 그랬지?
최고 재미였습니다.
너희들.
최고의 게임이었습니다.
빅불제비.